바깥쪽에 사 번 김정훈, 하지만 삼 번 허은회. 자, 이 번 김창수 선수를 중심으로 바로 뒤쪽에는 사 번 김정훈 선수가 자리 잡았고요. 바로 앞쪽에는 득점 삼 위에 일 번 김준호 선수가 레이스를 풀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대열 가장 앞선에 오 번 유현근과 일 번 김준호 선수고요. 대열 중앙으로 이 번 김창수, 하지만 외선으로 빠져나오면서 선두 대열 쪽으로 먼저 이동하는 육 번 한상원 선수의 성공이 시작됩니다. 자, 뒤쪽에는 일 번 김준호 선수가 있고요. 또 노련한 어, 승부사지요. 삼 번 허은회 선수가 대열 세 번째 자리 잡았습니다. 자, 뒤쪽에는 이 번 김창수와 바로 뒤쪽 사 번 김정훈 선수. 자, 그리고 사 번 김정훈 선수와 같은 일산팀이죠. 칠 번 강동진 선수도 따라 붙었는데요. 내선으로 이동하는 사 번 김정훈 선수. 자, 앞쪽으로 치고 나오면서 일 번 김준호 선수. 자, 하지만 뒤에서 역습 준비하는 자, 삼 번 허은회 선수와 바깥쪽에 사 번 김정훈, 하지만 삼 번 허은회 선수, 사 번 일 번. 사 번, 삼 번, 일 번 선수가 또 마지막 직선에서 또 박빙의 승부를 펼치면서 정말 결과 어, 확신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 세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에서 뜨거운 박빙의 승부.